지하상가 십이 번 출구로 나와가지고 여기 승강장 일사이삼공에서 칠 번 동학사를 타고 백칠 번 이거다 이거다. 예.
여기가
아하. 아, 맞아 맞아. 여기로 가면은 동학사고 이쪽으로 가면은 천정으로 가는 길. 천정으로 갑니다. 아, 아, 오늘 계룡산 갑니다. 천정. 여기 화장실 있어. 화장실 있어. 이 너무 길어, 코스가. 들렸다 가야 돼. 어, 여기 있어. 화장실 여기.
육 번 십칠 페이지를 펴시면 됩니다, 여러분.
우왕. 옘 두둥 두둥.
똑같은 색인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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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와. 탐방지원센터 옆에 화장실. 남매카. 예. 간불봉까지. 아, 오백. 짠지요.
찍지 말라 해서 사진만 찍고 버렸어.
음, 잘 먹겠습니다.
너 이거?
아, 능력자가 맞지, 직업이니까.
Thank you thank you. 와,
음, 그쵸, 그쵸. 전문가, 전문가.
야, 이거 너무 맛있다.
나 그냥 취미로 하시는가 했는데
음.
아이, 선생님이래잖아, 선생님.
와, 선생님이셨어. 맛있네.
와.
여자친구분한테 빨리 감사하다고 해.
잘 먹겠습니다.
달다.
다들 너무 좋아해.
음, 짱맛탱.
음, 이거 너무 맛있는데?
우와, 짱맛탱, 짱맛탱. 너무 맛있어요.
다르다 다르다.
오. 이야, 짱맛, 짱맛.
초코맛 장난 아니네.
너무 맛있어.
이제 뭐야? 케이크 만드신 거야?
짱짱! 너무 감사해요.
케이크?
아.
여러분, 힘내세요. 코앞이다. 오징어 코앞이야.
아, 근데 눈부셔. 둘이 형체가 안 보여.
정상. 우와. 정상.
일단 가,
아, 오케이, 가 있어.
네.
계속 찍을 테니까 포즈 바꿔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똥베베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생일 케이크 소감 어떠신가요?
저 먼저예요? 지금 머리가
어, 반대편으로
아이들의 생일.
너, 너 너무 좋고.
고장났다, 고장났다.
감동이고.
어떻게 감동이죠?
고마워요.
오, 오.
하늘이.
이 정도면 승리 줘야겠는데.
우와. 라라라.
오빠 손에
오, 예.
어,
감사합니다. 동학사 방면으로 내려갈 건데 여기가 돌계단 급경사라 가지고 무릎 보호대나 스틱이 필수예요. 그래서 이제 스틱이랑 무릎 보호대 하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가자.
맞. 야. 안녕 동학사. 오. 맛있겠다. 가산푸드 먹어보자고.
당신의 등산화에
<laughs> 맛있겠다.
막걸리가 진짜 맛있네. 녹두전 도토리전.
와. 그니까 이거 간, 간장게찌래. 어, 어, 좋은 맛 생기겠다. 새로 딱 나왔을 때 맞아 맞아. 짠, 수고하셨습니다.
자, 간다. 시작.
야, 이거 나이 좀 못하겠다.
내 눈앞에서 축구 하다니.
어, 어.
솔 누나 미안해.
뭐야? 구동현 미안해 바로 가.
미안하다 구동현.
아, 너무 웃겨. 미쳤나봐 진짜.
화묘가 유행이라길래.
아, 진짜 너무 웃겨. 미쳤나봐.
노래 한번 부르자.
갑니다. 갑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인간방부제 구동베베
우! 우! 와!
그냥 가, 그냥 가. 사람이 많아서 어쩔 수가 없어.
어, 어쩔 수 없어. 여섯 명 나오면 돼. 어, 여섯. 그냥.
개킹 받아. 개킹 받아.
그래, 머리통 여섯 개 다 들었으면.
아, 너무
블랙으로 갈게요.
좋아. 아, 가, 가, 가.
하나, 둘, 셋.
아, 진짜 배 찢어지네, 진짜. 얘들 왜 이렇게 웃기냐. 진짜 미쳐버리겠네.
하고 오십 분이니까 사장님 갈 때까지 십 분 남아서 아직 그냥
좋아, 좋아, 좋아.
사진관에서 개방하고 왔습니다. 아, 이거 뭐야? 여기 다리도 있었어. 아니, 이게 뭐야? 다시 가? 다시 가? 시간 돼? 언니 시간 돼?
빨리 빨리.
뭐야, 이거 오리지널?
아니, 근데 문제는 아니, 여러분, 머리 장식하지 마세요.
어, 뭐야, 뭐야.
근데 잠깐만, 이거 맞아?
줄이야.
아니야, 이걸로 가자, 이걸로.
이걸로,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 빨리 가, 빨리 가, 그냥. 빨리.
이.
예. 빨리 가. 어, 예뻐. 핑크 배경 예뻐.
맞아, 맞아.
사십오 분이다, 사십오 분.
충분해, 오십 분에, 오십 분에 오니까.
일단 언니, 언니 먼저. 언니, 언니들 먼저. 어, 버스 있다, 버스. 오, 백칠 번.
감사합니다.
아, 진짜 웃긴다. 아, 진짜. 어, 진짜요? 나 못 봤어. 아, 너무 웃겨. 어, 맞다. 잘 가, 잘 가. 잘 가, 잘 가. 안녕, 안녕, 안녕.
아우, 진짜.
끝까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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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생존 신고하고.
다음 정류장은 큰마을 아파트입니다.
내려주세요.
어, 어, 다, 다 놀래.
죄송합니다. 바이바이.
도착.
찍고 있었구나. 찍고 있었네.